광물이 부족합니다.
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후방? 뭔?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이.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 후방? 네. 무슨 일? 에이, 네. 안 좋. 무슨? 네. 무슨? 네. 계속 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 안 좋. 계속하세요. 무슨? 안 좋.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네. 예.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이. 안 좋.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 그럼 다시.
전사들이 검을 밝혔다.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듣고 있음. 여기는 노바. 이동 중.
테란 전투병력과 마주쳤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에이, 후방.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출동.
안 좋은 일인가? 무슨 일이죠?
자, 다들 들었지?
상황은
다음은 누구니?
업그레이드 완료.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
어떤 목표도 우릴 벗어날 수 없다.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프로답.
다음은 누구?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
에이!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누구도 공화자의 힘을 방해될 수는 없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상황.
출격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 네.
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먹! 명령을 내리십시오. 대기 중.
여기는 노바. 듣고 있.
부르셨나요? 대기.
계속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여기는 노바. 확인했.
아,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자유를 원하십니까?
후방지. 에이!
대기.
다시 말씀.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자, 다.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잘 들리.
잘 들림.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아, 바로 말씀하십시오.
다시 말씀. 듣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잘 들립니다. 여기는 노바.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뭘
후방 지원 대기 중.
대기 중.
여기는
주 목표 파괴.
당연한 결과다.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는 듣고 있습니다.
방어드론을 낼 때가 왔.
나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을 내리. 자유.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핵탄두 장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어려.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방어를 시작해볼까?
공격을 시작합니다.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상황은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제가
자유를 원하십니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확인했. 다시
아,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주먹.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여기는
안 좋은 일인가요?
은신 모드 전.
명령을 내리십시오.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방.
공격 개시. 반드시 해내죠. 목표에 접근함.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가고 있. 방금 뭐라고 하셨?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놈들에겐 애초에 승산이 없었어.
잘 못 들었.
말씀 부르셨나요?
여기는 노바. 알겠.
업그레이드.
밤까마귀 가동. 명령을 내리십시오.
잘 들립니다. 저는 전투 위치로. 자유를 원하십니까?
여기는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 사령관.
상황은?
말씀하십시오.
무엇을 원하십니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부르셨나요? 완벽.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잘 들립니다.
출동
잘.
무엇을 원하십니까? 명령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놈들이 열차 두 개를 동시에 내보냈습니다. 아마도 절박해졌거나 아니면 정신을 차렸거나 한 것 같은데 어느 쪽이든 긴장해야겠습니다.
뭘? 듣고
명령.
듣고 있습니다.
주목!
다시
자유를 원하십니까? 완벽합니다. 어렵지 않죠.
여기는 노바.
명령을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상황은
타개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이동 중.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다시
명령을 내리십시오.
방어를 시작해볼까?
상황은
말씀하십시오. 전속력으로. 어렵지 않죠.
상황은 반드시 해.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주 목표 파괴.
눈꽃만큼의 명예도 없는 상대였다.
은폐 유닛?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귀엽게.
방금 뭐라고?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적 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명령을
대기 중.
여기는
잘 들립니다. 이동.
방금 뭐라고 하셨죠?
말씀하십시오. 어렵지 않죠.
방어 드론 활성화.
뭘 도와드릴까요?
여기는 노바. 적 발견. 잘
업그레이드 완료.
물론이죠.
듣고 있.
주목!
출동 가
명령을 내리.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대기 중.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주목!
자, 방금 뭐라고 하셨?
부르셨나요? 전원 전투 위치로!
명
뭐? 이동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
뭘 도와드릴까요?
명령.
자유를 원하십니까?
방어드론 가동.
대기 중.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어렵.
여기는 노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유를 원하십니까?
당연하지. 난 절대 놓치지 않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부르셨습니까?
방금 상황은
자유를 원.
명.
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잘 들리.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방어를 준비한 적들이 진격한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확인했습니다.
자유를 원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상황은
잘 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방어드론은 내가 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 부르셨나요?
다시 듣고 있습니다. 공격.
밤까마귀 가동. 명령.
명령을 내리십시오.
방금
비행 경로 설정. 어렵지 않죠?
방어를 시작해볼까?
사령관
듣고 있습니다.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완벽.
상황은 다시 말씀
아, 부르셨나요? 명령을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부르셨나요?
여기
아래쪽 선로에서 또 급행열차가 들어옵니다. 저 열차를 제거하고 싶다면 빨리 움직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승리했다.
명령대로.
상황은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어렵지 않죠?
방어드론 가동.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적 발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놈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주 목표 파괴.
출격 준비 완료.
목표 제거 완료.
시스템 이상.
방금 뭐라?
해방이 필요.
듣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 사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대응사격을 실시합니다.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님.
무엇을
여긴 못 지켰는데요.
출동 명령 전부 명령 출시명 무엇 명 출시명 무엇
다시 여기는 노.
뭘 도와드릴까요?
방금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전장
자유를 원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조심.
명령을 내리십시오.
대기 중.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물론
듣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 다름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되었습니다.
대상 제압 완료.
자유를 원하.
처음부터 놈들에겐 승산이 안 보였어. 은폐 유령처럼 말이지.